부경의 8경주입니다. 혼합 4등급 1600m 경주. 1번 한센 플래시의 출발이 더딘 사이 5번 해피피버가 빠릅니다. 3번 어메이징 타핏이 안쪽에서 2위로, 8번 영원 자메이카와 7번 스페셜 킹이지가 3, 4위로 달리고 12번 탑삭스가 5위권 자리하고 있습니다. 5번 해피피버가 1과 4분의 3마신차 넘게 거리차를 벌리면서 5번 해피피버 선행에 나서 있고 3번 어메이징 타핏이 2위로, 8번 영원 자메이카가 3위로, 1번 한센 플래시가 어느새 4위권까지 바짝 따라붙습니다. 7번 스페셜 킹이지가 바깥쪽에서 5위로, 12번 탑삭스가 그 뒤 중위 그룹을 이끌고 9번 인디언 강자와 2번 트리플 실버도 안쪽에서 달리고 있습니다. 5번 해피피버 선행 강공을 펼칩니다. 4마신 이상 벌리면서 뒷선의 말들과의 거리차를 벌립니다. 5번 해피피버의 단독 선두, 3번 어메이징 타핏이 2위로 달리고 8번 영원 자메이카가 3위로, 안쪽에 1번 한센 플래시와 7번 스페셜 킹이지 여전히 4, 5위권 지켜내고 있고 뒷선에는 2번 트리플 실버, 12번 탑삭스, 9번 인디언 강자까지 모습 보입니다. 5번 해피피버는 거리차를 크게 벌린 채로 단독 선두로 이제 4코너 선의 직선주로입니다. 5번 해피피버 단독 선두에 8번 영원 자메이카는 단독 2위로, 뒷선의 3위권 다툼에는 1번 한센 플래시와 3번 어메이징 타핏, 9번 인디언 강자 등이 겨루고 있습니다. 5번 해피피버의 격차를 좁히는 8번 영원 자메이카, 안쪽에 5번 해피피버냐, 바깥쪽 8번 영원 자메이카냐, 5번 8번 두 마리의 선두 싸움, 안쪽에서 5번 해피피버가 아직까지 우세입니다만 8번 영원 자메이카의 발걸음이 좋습니다. 바깥쪽 8번 영원 자메이카의 역전, 8번 영원 자메이카 선두, 5번 해피피버는 2위로 밀렸고 이때 3위권 도약해 나오는 6번 더 팩트입니다. 8번, 5번, 6번 세 마리 앞섰습니다. 8번 영원 자메이카 이번 경주 직선주로에서 발걸음이 무뎌진 5번 해피피버를 넘어서면서 결국 우승을 거머쥐게 됐습니다.